안녕하세요. AWS 강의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생각하기에 클라우드를 배울 때 혹은 클라우드를 활용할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원칙 4가지 정도를 한번 정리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클라우드를 뭐 처음 사용하고 계시거나 뭐 처음 도입하시거나 혹은 여러분만의 문제를 풀려고 아키텍처를 구성하시거나 이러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서비스들 구성을 할 때 혹은 AWS의 다양한 서비스를 활용하거나 그 서비스들을 엮어서 어떤 아키텍처를 구성을 할 때 생각해 봐야 되는 관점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4가지 개념에 대해서 제시만 하고 각각의 개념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은 제가 별도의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개념은 바로 안정성인데요. 이 안정성은 한마디로 말하면 서비스, 인프라가 원할 때 원하는 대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안정성은 뭐냐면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서비스 인프라가 목표로 하는 역할, 예를 들어서 뭐 서비스의 구성이든 아키텍처든 여러분께서 클라우드를 사용하실 때 이게 원하는 목표가 있을 거잖아요. 이 목표를 원하는 시점에 일관성 있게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안정성입니다. 그래서 주요 키워드를 말씀을 드리면 고가용성과 장애 내구성. 예를 들어서 서비스와 인프라가 장애가 발생했을 때 이런 것들을 극복을 하고 정상적으로 동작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탄력성과 확장성, 서비스의 인프라의 capacity가 모자랄 때 혹은 넘칠 때 이런 다양한 상황에 대해서 잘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그리고 모니터링. 여러분께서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물론 자동화되면 좋지만 이렇게 뭔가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모니터링을 통해서 빠르게 인지하고 대응할 수 있는지, 이런 모니터링. 생각해보면은 모니터링을 잘 했다고 해도 24시간 사람이 붙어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어느 정도의 장애 대응 능력은 자동화가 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여러분께서 안정성을 이야기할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내가 제안하는 아키텍처 혹은 내가 제안하는 서비스 구성들이 이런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두 번째는 리소스 최적화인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최대한 리소스를 효율적으로 쓰게 해주세요. 여기서 리소스란 서비스가 될 수도 있고 뭐 EC2 instance가 될 수 있고 스토리지 용량이 될 수 있고 AWS에서 쓰는 모든 것들을 제가 리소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인프라, 서비스의 리소스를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고요. 무조건 싸게 하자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비즈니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주요 키워드를 말씀드리면은 모니터링 알람, 아까와 비슷한데요. 내가 어떻게 얼마만큼의 리소스를 쓰고 있고 이게 적절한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모니터링이 필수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는가는 제가 디테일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간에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얼마만큼 쓰고 있는가를 알 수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비용 모델입니다. 각 리소스들이 어떤 방식으로 비용이 발생을 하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간단하게 예를 들면 EC2 같은 경우에는 과금 모델이 4, 5가지 정도 되죠. 네, on-demand, spot, reserved instance, dedicated, 뭐 savings plan 뭐 이런 것까지 다 합치면 굉장히 많은데 각각의 비용 모델이 사용하는 방식이 있고 최적화된 모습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잘 이해하고 계셔야지 resource, AWS 서비스들을 최적화된 방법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서비스뿐만 아니라 실제로 AWS의 다양한 비용들이 어떻게 발생하고 있는지를 이해를 해야지만 그게 최적화된 아키텍처가 나올 수 있어요. 예를 들게요. 예를 들면 AWS의 가용 영역 간에는 과금이 있습니다. 가용 영역 간에 통신이 발생할 때는 과금이 있고요. region에서 region으로 옮길 때도 또 과금 발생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AP North East 2에서 US East 1으로 보내는 가격이랑 US East 1에서 AP North East 2로 보내는 가격이 달라요. 이걸 알고 계시면 여러분께서 비용 최적화를 위해서는 어느 region에 무슨 resource를 둬야 되고 혹은 이 서비스는 한 AZ에 모은다든지 혹은 비용 최적화를 위해서 다양한 구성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아실 수가 있겠죠. 근데 이런 사실들을 모르고 계시면은 효율화된 아키텍처를 구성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이거는 지식의 영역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공부를 하셔야 되는 영역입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요구사항을 좀 이해해야 되는데요. 풀고 싶은 문제가 무슨 요구사항이 있는지 전망 등을 이해하고 적절한 규모로 provision하는 거. 비즈니스 요구사항을 달성하기 위해서 정말로 이 서비스가 가장 적절한 방법인지를 고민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우리 회사에서 DB를 갖추고 싶다. 그 EC2에 DB를 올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AWS에서는 RDS라는 좋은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이 RDS라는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지, 이게 비즈니스 요구사항에 맞는지, 예를 들어서 DB가 필요하긴 한데 RDS에서 지원하지 않는 종류의 엔진이에요. 그럼 곤란하겠죠. 이런 식으로 내가 비즈니스 요구사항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서비스를 제안할 수 있는지 혹은 그것에 맞는 것인지 알고 설계를 하셔야 되는 거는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확장성과 탄력성인데요. 마찬가지로 자동으로 적절한 resource 규모로 수렴하도록 구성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얼마만큼 쓸지 얼마만큼을 예측을 해가지고 뭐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겠죠. 그러면 훨씬 더 잘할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런 것들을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느 정도 resource를 provision 해놓고 거기다 고정시키는 게 아니라 클라우드의 유연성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자동으로 늘어났다 줄어났다 하는 탄력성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연성인데요. 이건 정말로 중요해요. 여러분이 어떤 종류의 문제를 풀고 계시고 어떤 규모의 기업에 계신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어느 기업이든지 요구사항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특히 요즘같이 고객의 피드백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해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는 환경에서는 고객의 목소리에 따라서 요구사항 혹은 비즈니스 logic 자체가 달라지기 마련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얼마나 빠르게 우리가 비즈니스 요구사항이 달라졌다고 막 이렇게 아니라 그걸 받아들이고 그럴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한 다음에 우리가 움직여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유연성입니다. 우리가 아키텍처를 구성할 때 이게 영원할 거라 생각하면 안 돼요.
항상 바뀔 것이다 라고 가정해야 됩니다. 이게 키워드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거는 이 아키텍처가 바뀌었을 때 우리가 얼마나 유연하게 대처를 할 수 있는가. 우리가 EC2를 쓰다가 Fargate로 넘어갈 수 있는 거고 ECS로 넘어갈 수 있는 거고 EKS로 넘어갈 수 있는데 이런 구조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손쉽게 아키텍처를 변경시켜도 빠르게 구성될 수 있는가, decoupling이겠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께서 고민하셔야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별도 강의에다 말씀을 드릴게요. 세 번째는 보안인데요. 네, 우리 서비스 인프라 잘 지켜주세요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보안은 인프라 서비스의 무결성 확보하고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하는 능력이에요. 여러분, 어느 정도 일정 규모 이상의 비즈니스를 전개할 때는 잘 만드는 것만큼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자산이 쌓이고 나면은 그래서 user pool이 늘어나고 서비스가 활발해지고 다양한 asset들이 쌓이게 되면은 그거를 잘 build up 하는 것보다 지키는 게 더 중요한 시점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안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고요. 주요 키워드를 말씀드리면 일단 zero trust. 아무도 믿지 않는 거. 클라이언트에서 받는 게 정말 맞는지 항상 의심하는 태도로 네, 접근하셔야 되는 거. 근데 이거 삶에서도 마찬가지죠. 제가 지금 강의를 드리고 있지만 제 강의도 믿지 마시고 한번 검증하세요. 무조건 검증하셔야 됩니다. 삶에서도 zero trust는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록 및 감사. 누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왜를 제외한 육하 원칙의 모든 것들을 여러분께서 원할 때 원하는 시점에 인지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EC2 instance가 내려갔어요. 누가 어떤 EC2 instance를 언제, 어떤 방식으로 내렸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께서 원할 때 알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가 이거를 감사할 수 있는가, 혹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께 EC2 instance에 SSH를 한다. 그럼 누군가가 그 SSH로 EC2 instance를 접속했다는 사실, 혹은 거기에 더 나아가서 무슨 일을 했는지 이런 것까지 내가 알 수 있는 환경인가, 이런 것들을 고민하셔야 됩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거죠. 네, Principle of Least Privilege는 되게 중요한데 딱 필요한 만큼의 권한만 주기, 과다한 권한 주지 않기. 이거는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해서 제가 크게 강조하진 않겠지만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한 영역이죠. 내가 필요한 것 이상으로 권한을 주지 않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보안 지식인데요. HTTPS가 뭔지, SSL이 뭔지, 봉투 암호화가 뭔지 등 비즈니스 로직의 구현에 기본적인 지식들을 확보하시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 서비스를 제안하거나 혹은 서비스의 구성을 맡았을 때 이게 정말 보안적으로 안전한지, 외부에 노출되지 않는지, 되게 중요한 정보면은 public 인터넷을 타지 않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는 유지보수인데요. 우리 서비스 인프라가 잘 돌아가게 해주시고 계속 개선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인프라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배포하는 능력이고요. 주요 키워드는 모니터링, 알람. 여긴 빠지지가 않아요. 서비스 인프라에 무슨 일이 발생하고 있는지, 그리고 인지하고 대응이 필요한 시점에 대응할 수 있는지 항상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모니터링이랑 알람은 네 가지 모두 다 들어가죠. 당연합니다. 뭔가 여러분이 알 수 없으면 관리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모니터링과 알람 관계가 알람 같이 뭔가를 인지하고 그것을 뭔가 사건이 발생했음을 알아챌 수 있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IaC인데요. 효율적으로 서비스 인프라를 provision하고 관리할 수 있는 방법. 이 IaC는 Infrastructure as Code고 간단히 말하면 뭐 CloudFormation 혹은 뭐 Terraform, 뭐 Serverless Framework 이런 서비스들인데 여러분께서 수많은 리소스의 규모가 방대하면 방대해질수록 손으로 클릭하거나 뭔가를 입력하는 human error가 발생할 여지가 많은 것들은 지양하셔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자동화로 배포하셔야 되죠. 그 인프라를 코드로 관리한다든지 인프라를 어떤 특정한 문서로 관리할 수 있는 걸로, 그래서 그걸 통해서 변화를 만들어내는 그런 것들이 항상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가능하시면 CloudFormation, Terraform, 뭐 Serverless Framework 등 다양한 IaC 기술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좋고요. 마지막으로는 CI/CD예요. 굉장히 중요한 토픽이죠. 그래서 변경사항을 자동으로 테스트하고 안정적으로 배포해서 장애 때 다시 안정화시킬 수 있다든지 이런 하나의 라이프 사이클을 갖출 수 있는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한 서비스들이 갖춰져 있고 이 아키텍처는 그것에 최적화되어 있는가. 내가 아키텍처를 구성하는 것도 중요한데 이 CI/CD 과정이 어떻게 녹아 들어갈 수 있는가도 미리 아키텍처 단에서 구성하면 고민하면 굉장히 좋아요. 만들어 놓고 요거를 CI/CD를 어떻게 할 건가를 고민할 수도 있겠지만 아예 아키텍처를 구성할 단계에서 아, 이런 것들은 배포 단위를 이렇게 나눌 수 있겠구나. 그럼 아키텍처 그룹을 뭐 디커플링 이런 식으로 시킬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께서 한번 고민해 보시면은 훨씬 더 효율적인 아키텍처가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각각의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각각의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AWS 강의실 오픈 채팅방이 있습니다. 여기 익명 기반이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활동하고 계시고 다양한 질문들이 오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다루는 토픽 이외에도 뭐 클라우드에 관련된 내용들, AWS 관련된 내용들을 많이 나누셔서 여러분께서 부담 없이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많이 들어와서 좋은 정보들 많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AWS 강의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